임파선암에 좋은 음식. 악성 림프종이라고도 하는 임파선암의 발병 원인은 지금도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주로 면역계통에 의한 것이나 바이러스, 방사선, 약물 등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주로 목이나 사타구니를 만졌을 때 비대한 멍울이 만져지는 임파선암은 우리 눈으로도 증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를 회복하는 데 도움되는 임파선암에 좋은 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파선이 모여있는 목이나 사타구니, 가슴, 복부, 복강, 겨드랑이 부근에서 발생하는 악성 림프종은 시간이 흘러 종양이 비대해졌을 때 호흡곤란, 장폐색, 뻐근함, 통증, 불편함 등의 여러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발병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만약 일부분에 국한되어 있는 임파선암을 일찍 진단받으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높은 완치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횡격막이나 전신의 임파선암이 넓게 퍼진 상태인 삼에서 사 기 진단을 받는 경우 완치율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전신으로 퍼지는 특성이 있는 임파선암의 경우 방사선 및 항암치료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치료의 부작용이나 후유증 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로 탈모, 구토, 피로감, 빈혈 같은 여러 증상이 있기 때문에 회복을 위해서는 임파선암에 좋은 음식 섭취로 영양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임파선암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쌉쌀한 맛이 특징인 도라지의 맛을 일으키는 사포닌 성분은 우리 몸에 있는 점막의 점액질 분비를 활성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폐와 기관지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도라지는 기침, 가래 증상을 가라앉힐 뿐만 아니라 점막 내의 면역물질을 다량 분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면역 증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임파선암에 좋은 음식 중에는 토마토, 마늘, 현미, 버섯 같은 다양한 식품이 있는데요. 특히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암 예방 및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으며 우리 몸속에 유해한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각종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는 작용으로 건강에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작용을 가진 영양 풍부한 음식으로 건강을 되찾기 바랍니다.